안 친한 애들끼리 앉혀놔야겠다. 화학 시간에. 옆에 있는 애가 깨워주면 그 뒤로 잠은 안 올 것 같은데. 자, 삼 점짜리 일 번 같이 볼 건데요. 가나다 반응식이 주어졌는데 우리 계속 보고 있지만 어쨌든 가나다는 모두 다 반응물끼리 H 플러스를 주고받고 있는 반응식으로 주어져 있어요. 포름산이랑 물이 만났어. 얘네들이 만났을 때 H 플러스는 일 번 방향으로 이동하니 이 번 방향으로 이동하니? 일 번 방향으로 이동해서 이렇게 생긴 이온과 이렇게 생긴 이온이 만들어지고 있죠. 두 번째 나반응에서 일 번 반응으로 이동해 이 번 방향으로 이동해. 이 번 방향으로 이동해서 에이치씨오쓰리 마이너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생성되고 있어요. 다에서는 일 번 방향으로 이동해 이 번 방향으로 이동해. 이 번 방향으로 이동하죠. 이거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. 그럼 다시 한번 볼 건데 가에서는 에이치씨오에이치가, 나에서는 에이치투오가, 다에서는 에이치에스오포 마이너스가 옆에 있는 애들한테 H 플러스를 주고 있으니까 브론스테드 로리 산이라고 정의할 수 있어요. 반대로 가에서는 에이치투오가, 나에서는 탄산이온이, 다에서도 탄산이온이 H 플러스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물질들을 브론스테드 로리 염기라고 정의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. 그럼 우리 여기서 이따가 볼 것 중에 되게 중요한 거 하나 짚어볼 건데 방금 이 점짜리 이 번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물은 언제는 H 플러스를 받아주기도 해. 언제는 H 플러스를 주기도 해. 그럼 얘는 언제는 염기로 작용하기도 하고 언제는 산으로 작용하기도 하는 거잖아. 이런 물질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양쪽성 물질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따가 교과서 보면서 용어 도입 다시 할 건데 에이치투오는 대표적인 양쪽성 물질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자, 우리 그럼 이제 보기로 내려가 볼 건데요. 기역. 가에서 에이치씨오에이치는 아레니우스 산이냐고 하는데 물에 녹고 있는지 H 플러스를 내놓고 있는지 봐야 되는데 두 개 모두 해당해요. 니은, 나에서 에이치투오는 H 플러스를 주고 있는 브론스테드 로리 산이죠. 지금 브론스테드 로리 염기는 H 플러스 받게냐는 건데 여기는 반대로 H 플러스를 주고 있는 역할이기 때문에 니은 틀렸어요. 디귿, 다에서 에이치에스오포 마이너스는 브론스테드 로리 산이냐고, 즉 옆에 있는 애한테 H 플러스 주고 있냐고 물어보는데 주고 있는 애 맞죠? 그래서 기역 디귿 맞는 정답 삼 번 골라주시면 됩니다. 정리해보시고요. 교과서 백오십 페이지 펴놓으세요.